미쳤어. 집에 가고 싶어.
가세요, 집에.
내 다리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.
그게 힘. Let's go.
What kind of bike is that?
아, road cycle.
You just breezed by me, man.
<laughs>
With no.
잘 따라오는데?
오르막 진짜 아니잖아.
<laughs> 너무 가벼우면 속도에서 손해를 봐서 너무 너무 가볍지 않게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. 그래서 미리 가속하지 말고 가서 이제 얘 발이 무뎌질 것 같아. 아, 중심 죽인다. <laughs>
아니, 뒷목도 아프네, 이게?
그러니까 뒷목부터 허리까지 다 아파. 이게 약간 이렇게 돼 있어서 달리기 별로 안 돼. <laughs> 왜냐면 내리막에서 공짜로 가잖아, 이거. <laughs> 가자, 가자. 아니, 이 노래가. 그지?
잘 타는데? 달리기로 다 돌아가지고 존나 잘 타는데? 쫄지 마, 쫄지 마. 앞에 차. 30 넘었어, 넘었어. 넘었어. 와, 다 젖었네. 노래를 이렇게 큰 거야? 아니, 별로 배가 안 고프셨다 그러지 않았어요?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니, 게토레이 이거 1리터짜리 아니야?
보니까 이게 손이 자연스럽게. 난 부탁이에요. 미쳤어. 미쳤어. 집에 가고 싶어.
가세요, 집에. 집에, 그렇게 바라던 집에 가시죠.
내 다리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.
Aerodynamic! 바뀌어라, 바뀌어라. 바뀌었다. <laughs>